진짜 잘할 것 같아. 정말 잘할 것 같아. 표정도 살아있고. 내 주변에서 다 선생님 물어봐요.
천만 원
근데 지금 좀 뿌해.
그죠?
네.
뭐지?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마지막!
완전 얼굴 왕관빵처럼 나오는데요? 안녕.
어디게? 이런 거 한 번씩 해줘야 돼. 한마디 해줘, 한마디. 한마디.
안녕. 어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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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몇 시게? 알아맞혀 한마디.
알아맞혀봐.
저거는 덜 많이 적고 이건 좀 덜.
온나무 순이 나네.
맛있게 드세요. 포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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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물고기 앞머리를 잘랐습니다.
진짜 오래 지냈다.
남자들이 많이 내는
카메라처럼 이게 아예 안 되잖아.
흘릴 것 같은데? 죄송해요. 귀엽죠?
어떻게 꼬셔 먹어야 돼?
양쪽에 다 나와.
언니 이렇게 하면 저기 나오고 이렇게.
이게 어떤 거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것에 비해서 많이 먹었어.
이거는 마라떡볶이. 이거는 순살치킨. 여기는 우리 언니. 트로피컬 하트 크러쉬. 언니 취향은 이런 거래요.
거기는 리뷰가 몇 개 없더라고 하더라고요.
다음. 뭐하지? 세탁기다. 안심.
너무 귀엽다.
덥나봐.
아, 귀여워.
뭐 하는 거지? 진짜 수영하는 거야?
새 진짜.
<laughs> 새수영?
아, 너무 귀여워. 미쳤다.
어, 간다. 아니, 저기 있다.
어디 갔어? 너무 귀엽다.
지금은 건대를 가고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는 훠궈를 먹으러 갈 거기 때문이죠. 신발 너무 귀엽죠? 그 뒤꿈치 너무 까졌다? 아, 오늘 대일밴드 안 붙였어.
시켜야지.
제가 이 색깔 옷을 입었는데 칭찬 들었어요. 잘 어울린다고. 나 이거 혹시 간판 모델? 아! 파란색 똑같은데? 봐봐. 근데 이게 너무 안방방처럼 나와.
배고파.
마스크가 너무 커서 그런가? 얼굴이 이만해 보여.
맞아. 그게 약간 이렇게.
뭔지 알지? 홍탕이랑 백탕을 시켰고요. 쭈꾸미도 넣었어요. 그리고 오삼겹을 시켰습니다. 맛있는 냄새나. 이거는 그 새우 완자인데 제가 이렇게 흐트러 놨어요. 이거 존맛탱. 이거 먹으려고 사실 여기 와요. 맞죠, 은서씨?
네.
<laughs> 너무 형식적인 거 아닌가요?
아니요.
맞는 것 같아요.
동글동글한 거
이제 2차전입니다. 완전 많이 먹었어.
오늘도 공차 왔담. 저번이랑 똑같은 것도 먹는담. 또 은서 언니랑이당. 열심히 사진을 찍는다.
맛있겠다. 오늘 화장 안 했구만.
화장했어! 이거는
나 지금 속이 너무 매워.
맛있겠다.
아, 풀리네.
어제 과식을 했더니 이 언니가 힘들어하네.
너무 많이 먹었어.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는 온소바예요.
안 짜요?
맛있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육아를 하고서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육아하는데 마스크 끼고 해서 너무 답답했어. 그래서 치킨을 배달시켰어요. 치킨 먹을 거야. 따다단 따단. 근데 생각보다 양이 많진 않네. 이렇게 오늘 먹을 거예요. 콜라랑 함께.